한강방어전은 서울이 함락된 이후 국군 시흥지구 전투사령부 예하의 3개 혼성사단이 한강 남안의 방어선을 형성하고 북한군 1군단 예하 3개 사단 및 1개 전차 여단의 공격을 6일 동안 방어한 전투입니다. 1950년 6월 28일부터 7월 3일까지 전개된 한강방어전은 중동부전선의 6사단과 동부전선의 8사단을 제외한 거의 모든 국군 부대가 대한민국의 명운을 걸고 전투에 임했던 6.25전쟁 초기 최대의 작전이었으며 김포지구 전투사령부의 김포 오류동 전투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김포 오류동 전투는 김포읍과 김포비행장이 실함된 이후 국군 김포지구 전투사령부가 김포비행장 역습을 비롯해 오류동 일대의 방어선을 형성하여 북한군 6사단의 공격을 7월 3일까지 방어한 전투입니다. 북한군 주공부대인 1군단 예하 3사단과 4사단, 105전차여단은 1950년 6월 28일 오전 11시 30분경 서울 중심부로 진입했으나 국군의 산발적인 저항을 무력화시키고 서울을 완전하게 장악한 시점은 6월 28일 늦은 밤이었습니다. 이 무렵 개성을 거쳐 문산 방향으로 진격해온 북한군 1사단은 파주시 봉일천리에서 국군 1사단 방어선을 뚫지 못했고 한강 하구를 건너 김포반도를 통해 진격해온 북한군 6사단은 김포비행장 부근까지 진출해 있었습니다. 조공인 북한군 2군단은 국군 6사단의 선방으로 춘천 점령이 늦어지고 홍천 북쪽에서 저지되면서 국군을 수원 북쪽에서 2차로 양익 포위하여 섬멸한다는 작전 계획을 달성하지 못했습니다. 6월 28일 서울 함락 시점을 기준으로 대체적인 전선은 김포, 봉일천, 한강 남안, 홍천, 대관령, 강릉을 잇는 선에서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북한군에 점령된 서울은 순식간에 공산주의자들의 세상으로 변했고 거리에는 북한군 전차가 위세를 과시하고 있었습니다. 서울을 장악한 북한군은 곧 마포 형무소와 서대문 형무소를 비롯해 각 경찰서에 수용되어 있는 정치범은 물론 일반 죄수들까지 모조리 석방시킨 후 이들을 인민의 영웅으로 치켜세우고 북한군을 환영하는 선봉에 내세우면서 우익 인사들의 색출에 앞장을 세웠습니다. 이들은 인민군이 이미 대전, 김천, 군산, 원주 등을 점령하고 계속 남진 중이다라는 유언비어를 살포하여 많은 피난민들이 다시 돌아오도록 유도하기도 했습니다.
1950년 6월 28일 새벽 미아리 방어선을 돌파하고 서울에 진입한 북한군은 1차 목표인 서울 점령을 자축하는 축제 분위기 속에서 낮 시간을 보내고 밤부터 한강 도하를 모색하기 시작했습니다. 북한군 4사단은 신촌에 주둔하면서 마포나루에서 한강인도교에 이르는 여의도에 대한해 병력을 배치한 후 여의도를 거쳐 영등포로 진출하려 했으며, 북한군 3사단은 용산에 주둔하면서 이촌동에서 한남동 사이의 강변에 병력을 배치하여 신사동을 거쳐 양재동 방향으로 진격하기 위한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북한군 6사단은 수색 부근에 집결하면서 김포비행장까지 진출한 예하 13연대의 전황을 지켜보면서 지원태세를 갖추고 있었고, 국군 1사단의 효율적인 방어전투로 인해 큰 피해를 입었던 북한군 1사단은 서대문 쪽으로 입성하여 한강 도하의 선봉 부대인 북한군 3사단과 4사단을 후속할 예비대로 전환되었습니다. 105전차여단은 시가지를 경계하면서 일부 부대를 마포나루에서 이촌동 사이의 강변에 배치하여 북한군 4사단의 한강 도하를 지원했습니다. 북한군 3사단과 4사단은 각각 관측소를 와우산, 노고산, 남산 등에 두고 예하 포병연대를 신촌과 남산에 방열하여 화력 지원 태세를 갖추었습니다. 북한군은 한강 도하 작전을 지원하기 위해 야포와 박격포 등 총 355문으로 편성된 포병부대를 투입했습니다. 북한군 4사단과 105전차여단의 도하 지역에는 122mm 및 76mm 야포 104문, 45mm 대전차포 52문, SU-76 자주포 14문, T-3485 전차 7대, 120mm 박격포 18문 등 총 195문을 집결시켰고, 북한군 3사단 도하 지역에는 122mm 및 76mm 야포, 45mm 대전차포, SU-76 자주포 92문과 T-3485 전차 8대, 박격포 60문 등 총 160문을 집결시켰습니다. 북한군 1군단은 서울 점령을 완료하자 곧바로 다음 단계 작전에 돌입했으며, 훗날 북한군이 밝힌 다음 단계의 작전 목표는 미군의 증원이 있기 전에 한강을 도하하여 평택, 안성, 충주, 제천, 영월을 잇는 선을 점령한다는 것이었고, 작전 방침은 영등포, 수원, 평택 등 서울에서 부산으로 이어지는 일본 도로에 주공을 투입해 돌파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북한이 기록한 공식 전사에는 1군단과 2군단이 협력하여 수원 이북에서 한국군을 포위 섬멸하는데 전술 목표를 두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북한군 1군단은 한강을 도하한 후 수원을 거쳐 평택으로 공격한다는 계획하에 각 사단에 다음과 같은 임무를 부여했습니다.
하나, 4사단은 우익으로서 영등포 안양 수원 축선으로 공격한다. 둘, 3사단은 좌익으로서 양재동 판교 풍덕천 수원 축선으로 남진한다. 셋, 6사단은 서울 인천 도로를 차단하고 오류동과 인천을 점령한 다음 별도의 명에 따라 예비로 전환한다. 넷, 1사단은 수원을 점령할 때까지 예비로서 현 위치에 대기하다가 후속 또는 추월 공격한다. 다섯, 105전차여단은 일본 도로를 따라 남진하면서 4사단을 지원한다. 여섯, 군단 공병은 서울철도국의 선로반환을 동원하여 철교를 보수함으로써 전차의 통로를 확보한다. 일곱, 각 사단은 공병대대의 도하 중대로 도하 수단을 강구한다.
북한군은 다음과 같은 기동 전술을 구상하고 있었던 것으로 분석되었는데, 미군의 증원이 있기 전에 한강을 도하하며 수원 북쪽에서 국군을 포위 섬멸하기 위해 4사단이 국군의 주력을 영등포 노량진선에서 견제하면서 3사단을 우회시켜 수원에서 국군의 퇴로를 차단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북한군 3사단은 6월 30일에, 4사단은 7월 1일에 각각 본격적인 도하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국군은 서울이 공포와 혼란이 휩싸인 극도의 혼돈 속에서 6월 28일 아침부터 한강을 건너 철수하기 시작했습니다. 철수 병력은 교량을 이용할 수 없었기 때문에 곡사포, 대전차포, 차량 등 중장비는 철수시키지 못하고 개인 화기만 휴대한 채 나룻배나 뗏목을 타고 소부대 단위 혹은 개인별로 도하했습니다. 미아리 방면에서 북한군을 저지하던 병력은 마포나루, 서강나루, 서빙고나루, 한남나루, 뚝섬나루, 광나루 등의 나루터를 통해 철수했고, 서부전선, 문산 방면의 병력은 행주와 이산포 나루터에서 도하했습니다. 행주나루, 이산포 나루, 마포나루, 서강나루를 건넌 병력은 대부분 시흥으로, 서빙고나루와 한남나루, 뚝섬나루를 경유한 병력은 시흥과 수원으로, 광나루를 거친 병력은 곧장 수원으로 집결했습니다. 이러한 철수 병력의 집결이 대략 마무리된 시점은 6월 28일 밤에서 29일 아침 사이였습니다. 국군 장병들은 거듭된 전투와 철수, 수면과 식사 부족으로 인해 누적된 전장 피로도가 극에 달한 상황이었고, 수습된 병력도 일개 연대가 일개 대대 규모로 줄어 있었습니다. 한강교 폭파로 인해 각 사단에 공급될 보급품을 실은 1318대의 차량들이 전부 한강 북쪽에서 유기되어 북한군의 수중으로 대부분 넘어갔으며, 한강 남안에서는 통신망의 두절로 인해 인접 부대와의 연락마저 곤란하여 지휘 개통 및 협조 체제가 원활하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국군 지휘부는 방어를 위한 체계적인 대응책을 강구할 경황이 없었고, 다만 북한군의 주공이 노량진을 돌파해 시흥 안양을 거쳐 수원으로 이어지는 1번 도로로 밀고 내려올 것이라는 판단 아래 병력이 수습되는 대로 한강 남안에 투입하는데 급급할 뿐이었습니다. 건재를 무시하고 혼성 편성된 부대인지라 지휘관들이 소속 부대원을 알아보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으며, 또한 병사들도 지휘관을 따르려 하지 않거나 자신의 원 소속 부대를 찾아가기가 일쑤였습니다. 이러한 악조건에도 불구하고 한강방어선은 국군이 북한군을 언제까지 저지하느냐에 따라 국가 존망이 결정될 만큼 중요한 생명선으로 부각되었습니다. 서울이 함락되기 직전 총참모장 채병덕 소장은 한강 남안에서 북한군을 저지하기로 결정하고 육군본부를 수원농업시험장으로 이동한 후 육군참모학교 교장 김홍일 소장을 시흥지구 전투사령관으로 임명하여 한강선 방어 임무를 부여했습니다. 이때 전 참모학교 고문관인 해즐렛 중령이
미 지상군의 참전이 거의 확실하다. 그러나 미군이 이 땅에 상륙하여 전투 전개를 갖출 시간적인 여유가 필요하며 그렇지 않으면 지원 의사가 무위로 돌아갈 수도 있을 것이다. 미군이 도착할 때까지 필요한 시일은 향후 3일간으로 판단된다. 따라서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3일 동안은 이 한강 방어선을 고수하여 적을 저지해야 할 것이다.
라고 조언했습니다. 한강방어선을 책임지는 시흥지구 전투사령관에 임명된 김홍일 소장은 즉각 시흥에 사령부를 설치하고 참모부를 구성하는 한편 7사단장 유재흥 준장을 혼성 7사단장, 수도경비사령관 이종찬 대령을 혼성 수도사단장, 육군보병학교 부교장 임선하 대령을 혼성 2사단장에 임명하고 안양천에서 광진교에 이르는 한강 남안 24km 구간에 대한 방어 편성에 착수했습니다. 시흥지구 전투사령부는 미 지상군이 투입될 때 가능한 북쪽에서 전개될 수 있도록 현 위치를 최대한으로 고수한다는 작전 개념을 갖고 한강 방어전에 임하게 되었습니다. 시흥지구 전투사령관 김홍일 소장은 앞으로 3일 동안 한강 방어선을 지키느냐 지키지 못하느냐에 따라 나라의 운명이 판가름난다는 점을 각급 지휘관에게 강조하고 한강 방어선 방어에 모든 역량을 집중하기로 하는 다음과 같은 명령을 하달했습니다.
하나, 전투사령부는 한강방어선에서 지연전을 펼치며 굳게 지키려 한다. 둘, 혼성 2사단은 신사동 동작동 정면을 고수하라. 셋, 혼성 7사단은 동작동 대방동 정면을 고수하라. 넷, 혼성 수도사단은 신길동 양화교 정면을 고수하라. 다섯, 김포지구 전투사령부는 현 위치에서 적을 저지하라. 특히 경인가도 확보에 만전을 기하라. 여섯, 각 사단은 적의 도하수단을 적극 분쇄하라.
7. 각 사단은 피난민에 대한 검색을 철저히 하여 적색 분자의 침투를 저지하라. 8. 지휘소는 시흥에 위치한다.
시흥지구 전투사령부는 워낙 다급한 상황이었으므로 방어 명령을 하달한 즉시 시흥에서 병력을 수습하여 그 병력이 500명 선에 도달하면 곧바로 혼성대대로 편성하여 한강방어선에 투입하는 한편 한강 남안의 방어지역을 분담한 각 혼성사단으로 하여금 위수지역 내로 도하한 병력을 수습하여 방어선에 재배치하도록 독려했습니다. 6월 29일 오후 유재흥 준장의 혼성 7사단은 7개 혼성대대 병력으로 영등포 노량진 사이의 강변과 노량진 동작동 사이에 고지대 확보에 주력했고, 이종찬 대령의 혼성수도사단은 3개 대대 병력, 1개 장갑대대, 57mm 대전차포 2개 소대로 양화교 일대와 영등포 방면에서 북한군의 도하에 대비했습니다. 임선하 대령의 혼성이사단은 한강변 신사동에서 양재동으로 이어지는 도로에 대한 방어에 주력했고, 3사단과 5사단은 수원에서 나고병을 수습했으며 이산포와 행주에서 한강을 도하한 백선엽 대령의 1사단은 시흥으로 집결하여 육군본부의 예비대가 되었습니다. 시흥지구 전투사령부는 6월 29일까지 예하 3개 혼성사단으로 한강방어선 구축을 완료했으나 혼성사단은 이름만 사단일 뿐 병력은 1개 연대 규모에 불과했고 보유하고 있는 공용화기도 연대당 고작 박격포 두세 문, 기관총 대여섯 정에 지나지 않는 소총 부대에 불과했습니다. 시흥지구 전투사령부 예하 지휘관들은 건재와 병과가 무시된 혼성병력으로는 역습이나 기습에 의한 조직적인 기동전을 펼칠 수 없다고 판단하고 한강을 도하하는 북한군을 결사적으로 격퇴시키는 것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국군 주력이 한강 남안에서 북한군의 남진을 저지하고 있을 때 김포지구 전투사령부는 김포비행장 남쪽 원미산 일대와 오류동에서 북한군의 공격을 방어했으며 6월 29일에는 열세한 병력과 장비에도 불구하고 김포비행장을 탈환하기 위한 역습을 전개하기도 했습니다. 김포지구 전투사령부는 사령관인 계인주 대령이 행방불명되어 참모장 최복수 중령이 부대를 지휘하고 있었으며 시흥지구 전투사령부는 당시 특별한 임무를 부여받지 않고 있던 보병학교 참모장 김용주 중령과 3사단 참모장 우병옥 중령 등 고급 장교들을 김포지구에 투입하여 대책을 마련하도록 했으나 실제로 병력의 증강이나 전황의 호전을 기할 수 있는 조치는 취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6월 28일 오후 3시 혼성 수도사단장으로 임명된 이종찬 대령은 사단 지휘소를 1번 도로 상에 위치한 우신국민학교에 개설하고 예하 8연대의 2개 대대로 안양천에서 신길동에 이르는 여의도 맞은편 강변에 급편 진지를 구축했습니다.
8연대장 서종철 중령은 연대 지휘소를 우신국민학교 북쪽 300m 지점에 관측소를 영등포구청 부근에 각각 개설하고 1대대를 우일선으로 3대대를 좌일선으로 하여 방어 진지를 편성했습니다. 8연대는 김포가도의 연안 진지를 점령함으로써 향후 여의도 방향에서 시작될 것으로 예측되는 북한군의 공격에 대비했는데, 연대장 서종철 중령은 한강변 일선 참호 속에서 장병들과 함께 밤을 새우면서 연대를 지휘했습니다. 서울공업중학교에 본부를 둔 독립기갑연대 장갑대대는 6대의 장갑차를 보유하고 있었는데 한강 철교와 인도교, 양화교 부근에 장갑차를 배치하여 교량 견제에 중점을 두고 일부 장갑차로는 영등포와 노량진 사이를 왕복하면서 혼성수도사단과 혼성7사단을 화력으로 지원했습니다. 6월 28일 오후 3시 혼성 7사단장으로 임명된 유재흥 준장은 사단 지휘소를 대방동의 수도 육군병원에 그리고 사단 수용소를 인접한 성남중학교에 개설하고 전열을 재편했습니다. 전날 한강 교량 폭파 임무를 수행했던 공병을 주축으로 하는 공병 혼성대대가 시흥에서 편성되어 7사단 정보참모 이세호 소령의 지휘 아래 노량진에 투입되자 유재흥 준장은 공병 혼성대대를 대방동 삼거리에서 한강 인도교에 이르는 강변에 배치했습니다. 급편된 공병 혼성대대를 중심으로 방어체제를 갖추고 있던 6월 28일 저녁 이존일 소령의 15연대 1대대가 증원되자 혼성 7사단은 이를 수용하여 흑석동 고개 부근 수도고지에 배치했습니다. 유재흥 준장은 새벽에 자신이 건너온 한강 철교가 반파 상태에 있어 병력과 일부 차량의 통행이 가능하다는 점을 인식하고 북한군이 이를 이용하지 못하도록 공병 혼성대대에 철교를 완전하게 절단하도록 명령했습니다. 이에 엄재환 소령, 허필은 소령 등이 공병을 지휘하여 폭약을 설치한 후 폭파했으나 교량 연결 부분이 약간 이탈하는 정도에 그치고 말았으며 이후 수차례 더 철교를 폭파하려고 시도했으나 대안의 북한군으로부터 방해 사격을 받아 실패했습니다. 결국 경인선 상행 철교와 복선인 경부선 철교는 한강 방어선의 안정을 해치는 불안 요소로 남게 되었습니다. 시흥지구 전투사령관 김홍일 소장은 신사동 양재동 금곡동으로 이어지는 도로의 방어를 위해 6월 28일 오후 육군보병학교 부교장 임선하 대령을 혼성 2사단장에 임명했습니다. 임선하 대령은 사단 지휘소를 과천에 개설하고 담당 방어선에서 병력을 수습하여 사단 재편성에 착수했습니다.
이 무렵 신사동 일대에서는 독립기갑연대 예하 기병대대가 국군 철수 병력을 수용하면서 북한군의 공격에 대비하고 있었습니다. 장철부 소령의 기병대대는 6월 28일 오후 김홍일 소장으로부터 양재동 부근의 수용진지를 설치하여 철수 병력을 수습하라는 명령을 받고 시흥에서 안양 과천을 거쳐 양재동으로 전진하여 한남 나루터가 마주 보이는 신사동 일대에 급편 진지를 마련하고 병력을 수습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혼성 2사단장 임선하 대령은 병력을 수습하면서 사단 재편성에 착수했으나 기존 사단 예하 부대인 5연대, 16연대, 25연대 등 3개 연대는 재편성 전력에서 제외되어 있었습니다. 5연대는 오후에 광나루에서 한강을 건넜고 16연대는 새벽 한강 인도교가 폭파되기 직전에 교량을 건넜으며 25연대는 연대장의 생사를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병력이 분산된 채 한강을 건너 수원으로 집결하는 중이었기 때문에 사단장 임선하 대령은 우선 강안에서 수습된 혼성병력으로 미봉책을 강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무렵 한강대교가 폭파되기 전에 교량을 건넌 사면대장 이상근 중령은 연대 막사가 서빙고에 있었으므로 철수하는 장병들이 서빙고 나루를 이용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하고 과천에서 연대를 수습하고 있었습니다. 예상대로 부연대장 최수창 중령과 3대 대장 김봉상 소령 등이 일부 연대 병력을 지휘하여 서빙고에서 강을 건너 과천으로 집결하였으며 다른 일부는 수원으로 집결하는 중이었습니다. 혼성 2사단장 임선하 대령은 사면대가 수도경비사령부 소속이긴 하지만 이를 혼성 2사단의 기간으로 삼기로 하고 사면대로 하여금 과천 북쪽 우면산 관악산 사이의 요충지인 남태령을 방어하도록 했습니다. 사면대장 이상근 중령은 먼저 집결한 병력을 남태령에 배치하여 동작동에서 과천으로 이어지는 도로를 방어하는 한편 저녁에 수원으로 집결한 임백진 소령의 일대대를 과천으로 이동시켰습니다. 사면대는 기병대대가 신사동에서 매곡동에 이르는 한강 남안에서 북한군의 남하를 막고 있는 동안 남태령 일대의 진지를 구축하고 전투태세를 정비했습니다. 한강방어전에 전력을 다하고 있던 육군본부는 노량진 영등포에 방어에 중점을 둔 나머지 김포 방면에 대해서는 손을 쓸 수 있는 여력이 없는 실정이었습니다. 김포지구 전투사령부 예하에는 독립기갑연대, 8연대 3대대, 12연대 2대대, 22연대 3대대, 보국대대 등이 편성되어 있었으나 건재가 무시되고 혼성 편성된 부대였으므로 전투력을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북한군 6사단은 6월 28일 김포읍을 점령한 후 정찰대를 내보내 국군의 방어선을 탐색하면서 주력은 김포에서 지원부대의 후속을 기다리며 다음 공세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6월 28일 저녁 무렵 북한군 6사단 선발대가 전차와 자주포의 지원을 받으며 김포비행장 방향으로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이에 김포지구 전투사령관 대리 최복수 중령은 비행장에 수용한 혼성병력은 오합지졸이나 다름없는 상태였으므로 조직적인 전투를 수행하기 어렵다고 판단하고 병력을 소사로 철수시켰습니다. 김포지구 전투사령부는 소사읍사무소에 지휘소를 개설하고 주민들의 협조를 얻어 수용 병력에 대한 급식을 서두르는 한편 각 부대별로 밤을 새워가며 대오를 수습했습니다. 보병학교 후보생대대와 기갑연대 도보대대, 부평경찰대를 계양산 동쪽 능선에 배치하여 김포 부평 도로를 차단하도록 하고 22연대와 12연대 병력을 김포비행장 남쪽 구릉지대의 107고지에 배치하여 소사로 진입하는 북한군을 막을 수 있도록 조치했습니다. 6월 28일 야간 김포지구 전투사령부 예하 부대들이 사령관이 실종된 가운데 소사로 집결하자 시흥지구 전투사령부는 3사단 참모장인 우병옥 중령을 사령관으로 임명한 다음 신속히 병력을 수습하여 김포비행장을 탈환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김포비행장 탈환 명령은 북한군 주력이 반드시 거쳐야 하는 요충지라는 점도 있지만 행주에서 한강을 도하하여 철수 중인 국군 1사단의 철수로를 확보하기 위한 조치였습니다. 신임사령관 우병옥 중령은 오전 3시에 모든 병력을 소사에 집결시켜 전열을 점검했습니다. 병력 점검 결과 손영을 소령의 22연대 3대대와 강문원 대위의 기갑연대 도보대대는 비교적 건재를 유지하고 있었으나 보병학교 후보생대대는 1개 중대 규모에 지나지 않았고 12연대는 2대대와 3대대를 합쳐도 150명이 넘지 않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리고 기갑연대 기갑중대는 일부 병력이 영등포로 전환되어 2개 소대도 채 되지 않았으며 기병중대는 말먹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 안양의 본대로 복귀하지 않을 수 없는 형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포지구 전투사령관 우병옥 중령은 가용병력으로 김포비행장 탈환을 위한 역습을 전개하기로 하고 다음과 같은 공격명령을 내렸습니다.
하나, 당 전투사령부는 6월 29일 오전 6시를 기하여 김포비행장을 탈환하려 한다. 둘, 기갑연대 도보대대는 우일선으로서 비행장의 동남쪽을 공격하라. 셋, 22연대 3대대는 중앙일선으로서 비행장의 남쪽을 공격하라. 넷, 12연대 2대대는 좌일선으로서 비행장의 서북쪽을 공격하라. 다섯, 남산학교와 보병학교는 예비로서 우일선을 후속하라. 여섯, 기갑연대 장갑중대는 최초 공격부대의 화력을 지원한 다음 비행장을 점령하고 영등포 김포 가도로 전진하여 1사단의 철수를 엄호하라. 일곱, 공격 개시선은 신월리와 107고지 사이의 능선이다. 여덟, 공격간 제 병력은 참모장이 현지 통합 지휘하라. 아홉, 지휘소는 소사에 위치한다.
김포지구 전투사령부 참모장 최복수 중령이 역습부대를 지휘하게 되었는데, 이는 통신수단이 없어 지휘소의 사령관이 현장 상황에 즉각 대응할 수 없을 것이라는 판단 아래 최복수 중령이 공격부대의 지휘를 자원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최복수 중령은 비행장 부근의 남산학교를 수복하려는 일념과 전 사령관인 계인주 대령의 실종에 따른 일말의 죄책감을 느끼고 자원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